예레미야 23장 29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예레미야 23장 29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열왕기상 18장 37절 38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더라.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더라.
하박국 3장 4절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성이 그 손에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구나. 하박국 3장 4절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성이 그 손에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더라. 사도행전 2장 3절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임하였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이다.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니 홀레키스카니 버사 성령시여 이 시간에 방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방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성령의 능력 오순절에 <clears throat> 뜨거운 전도의 불을 부어주시고 오순절에 치료의 불을 부어주시고 오순절에 말씀의 불을 부어주시고 오순절에 회개의 불을 부어주시고 오순절에 회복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오순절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뜨거운 축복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오순절에 그 성령의 능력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디호 레키스카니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디호 레키스카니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디호 레키스카니. 잠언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사랑을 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 내게 말씀을 주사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위드카 라키스카 말과카 카디호 라키스카니 위드카 라키스카 말과카 카카디호 라키스카니 위드카 라키스카 말과카 카니호 라키스카니. 보혜사 성령시여 이 한 시간에 기도하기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손에 전류가 흐르지 않고 손에 진동이 하지 않고 아무 느낌이 없는 사람들에게 손에 전류가 오게끔 도와주시고 손에 진동이 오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음성을 듣게끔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인 몸 오각이 열리지 않은 사람들에게 오각이 열리게끔 도와주시고 눈이 열리고 머리가 열리고 후각이 열리고 청각이 열리고 영적인 몸이 온몸이 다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몸으로 체험하게끔 보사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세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 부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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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성령의 능력의 뜨거운 물을 머리부터 <clears throat> 발끝까지 온몸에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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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요한복음 20장 21절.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라. 이 말씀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아멘. 요한복음 3장 34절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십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십니다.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카 니 홀라이키스카 말과 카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니 홀라이키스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마태복음 12장 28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보사 성령이셔 사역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기사와 표적을 강력하게 나타나게끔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니 홀라이키스카 니. 사도행전 19장 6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말과 카카 디 홀라이키스카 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니. 사도행전 4장 31절 빌기를 다며 먼 것이 진동하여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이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13장 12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 밖에서 고난을 당하셨나이다. 위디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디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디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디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라이키스카니. 마태복음 8장 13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라 하시니 그시로 하인이 나으니이다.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니. 마태복음 8장 16, 17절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 많이 데리고 오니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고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다. 마태복음 9장 30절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니이다. 마태복음 10장 1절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이다. 마태복음 21장 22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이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누가복음 6장 19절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고 힘쓰 이는 능력이 예수께서 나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합니다. 마태복음 14장 36절 다만 예수의 옷가락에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 다 나음을 얻으니이다. 위디칼레키스카말과 카니 누가복음 12장 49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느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누가복음 6장 17 예수께서 저희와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신 그 제자 허다한 무리와 또 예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얻으려고 유대 사마리아 예루살렘과 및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이 있더라. 위드칼 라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라키스카니 호 라키스카니. 보사 성령시 하는 시간에 성령 집회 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위드칼 라키스카니 호 라키스카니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성령의 뜨거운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은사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회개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 회복의 불을 부으소서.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라키스카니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라키스카니. 히브리서 13장 15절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이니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케디 홀레키스카니. 성령의 능력, 생수의 불은 눈 속으로 들어가서 영적 눈들이 열릴지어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레키스카니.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은 어깨 속으로 들어가서 어깨 통증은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은 허리 속으로 허리뼈 속으로 들어가서 허리는 깨끗이 다 치료가 될지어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레키스카니. 성령의 능력, 뜨거운 <clears throat> 치료의 불은 무릎 속으로 들어가서 무릎은 깨끗이 다 치료가 될지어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홀레키스카니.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은 <clears throat> 목 뒤로 가서 목 디스크는 다 치료가 될지어다. 위드칼레키스카 말과 카케카니 홀레키스카니. 성령의 능력, 생수의 시원한 바람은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머리가 시원하여 잠을 잘지어다. 불면증은 떠나갈지어다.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키스카니 홀레키스카니. 말라기 4장 2절 내 이름을 경한 너희에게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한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양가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되리라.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 카키카니 홀레키스카니. 사도행전 3장 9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역대하 16장 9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 카카니. 오 주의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영혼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부어주시고 말씀의 권능을 부어주시고 손대는 사람마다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이 다 치료돼서 치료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끔 보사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시편 89편 34절 내 언약을 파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 있는 것도 변치 아니하리로다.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 카카니 홀레 위드카 레키스카니. 성령이 분 어깨를 어깨에 부을지어다. 어깨가 피곤하고 어깨가 아픈 사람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키카카니 홀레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니. 예수 그리스도면 성령의 불은 가슴속으로 들어가서 스트레스 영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답답함이 다 풀릴지어다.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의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위드카 라이케스카 말과카 카 디호 라이케스카니 위드카 라이케스카 말과카 카카 디호 라이 위드카 라이케스카 말과카 카 디호 라이 위드카 라이케스카 말과카 카 디호 라이케스카 말과카니 위드카 라이케스카 말과카 카 디호 라이케스카니. 성령이시여 내 안에 계신 성령이시여 그 능력으로 온몸에 흘러나와 주시옵소서. 더 강하게 집안 성전 끝까지 흘러나와 주시옵소서. 내 안에 계신 성령 그 능력으로 온몸으로 흘러나와 주시옵소서. 성전에도 능력이 흘러나게끔 도와주시고 집안 곳곳에 능력이 흘러나와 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네 성령이시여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로잡으소서. 성령여 임하소서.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더 강하게 더 깊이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clears throat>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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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뼈 인대 힘줄 근육 연골 움직여 맞춰 들어가 염증은 사라져 연골은 만들어져라. 무릎 구부러져 구부러져 펴져 펴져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는 무릎뼈 인대 힘줄 근육 연골 움직여 맞춰 들어가 염증은 사라져 연골은 만들어질지어다. 무릎 구부러져 구부러져 펴져 펴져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니. 무릎이 아픈 사람은 성령의 능력의 불로 치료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치료하여 주시사 건강하게 걷게끔 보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캔니코 라이키스카니 위카니카라키스카 마르과카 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누가복음 5장 17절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위디칼 레키스카네 보사 성령이시여 안수 사역할 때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함께하시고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의 능력 주의 능력이 나타나서 영적 질병 육적 질병들이 다 치료돼서 치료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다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 리호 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 리호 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 리호 라이키스카니 위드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 리호 라이키스카니. 사도행전 10장 38절 하나님의 나사렛 예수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clears throat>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사야 10장 27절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지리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clears throat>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오순절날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에게 보여 각 사람의 이마에 있더니 저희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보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화를 너희에게 끼치니 곧 나의 평화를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위드카 라키스카 마르과카 카카 리호 라키스카니. 요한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clears throat> 시편 119편 160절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 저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라. 위드칼레키스카네. 요한복음 14장 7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로 말미암지 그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위드칼라키스카말과카니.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는 나음을 얻었느니라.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마르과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위드칼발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시편 119편 18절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시편 119편 34절 나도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을 지키리라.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라. 시편 119편 73절 주의 손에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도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시편 119편 144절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 나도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케콜라키스카니 위드칼라키스카니. 마가복음 16장 17 믿는 자들 이름 표적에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부사 성령이시여, 이 시간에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은사의 불을 부으소서. 말씀의 불을 부으소서. 사역의 불을 부으소서. 회개의 불을 부으소서. 회복의 불을 부으소서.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누가복음 5장 17절 하루는 가르치실 갈릴리 각종과 유대 예루살렘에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마르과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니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카 디홀라키스카니 홀라키스카니. 에베소서 1장 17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니. 잠언 3장 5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잠언 4장 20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사도행전 4장 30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위드칼라키스카마르과카카 디홀라키스카. 레위기 17장 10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면 피가 죄를 속하니이다. 요한복음 1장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 사람들의 빛이라. 로마서 8장 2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빌립보서 2장 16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면 그러므로 나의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날에 나도 <clears throat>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합니다. 위디칼라키스카말과 카카디 홀라키스카니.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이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clears throat> 요엘서 2장 16절 17절 꿈의 은사. 이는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시되 일렀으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으로 남종과 여종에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디홀레 주여 역사하소서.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칸. 시편 150편 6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라키스카니 홀라키스카마르과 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카칸. 욥기 8장 5절 7절 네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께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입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으나 네 나중은 심히 장대하리라. 위디칼레키스카 말과 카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디칼레키스카 말과 카카카디홀라키스카니 위칸네 칼발레키스카 말과 카네. 이사야 6장 8절 내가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위디칼레키스카 말과 카카디홀레 위디칼레 성령시 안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뜨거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부으소서. 위디칼라키스카마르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